지금 우리는 국물 떡볶이 한 세트를 시켰고 <laughs> 민주는 음료수를 시키러 갑니다. <laughs> 저는 에이드를 시켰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맞아, 먹는 게 짱이지.
찍어줄까, 서인아?
너 먼저 먹는 거 찍고.
<laughs>
<laughs> 민주 전투적으로 먹기 시작하는데.
부러워요.
<laughs> 맛있어?
맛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민주가 센스 있게 와플이랑 아이스크림 사왔어요.
맞아요.
음료수랑.
<laughs> 오늘 첫 끼를 먹겠습니다. 먹어보세요. 이건 진심이다. 맛있고 달콤하고 입에서 살살 녹고 좋아. <laughs> 야, 우리 음료수도 자기 옷 색깔 같은 거 시켰네.
찍고 있어? 그러게.
완전.
민주는 노란색, 나는 뭐 파란 남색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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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화면이 꺼졌어, 조금.
화면 꺼졌어?
아. <laughs>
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지?
우리는 서면역으로 가고 있어.
예.
예.
이미 한 번 우리 두 번 갈았지? 한 번 갈았었나?
한 번 가라.
규리 보고 싶다.
얼른 보고 싶다.
규리야. <laughs> 너 바쁘니?
규리야.
뭐하니?
뭐하니? 우리 좀 데리러 와.
그래도 우리 용케 진짜 여기까지, 길 안 헤매고 용케 여기까지 왔다.
맞아.